안녕하세요. 스포콕콕입니다. 오늘 엔비에이 일곱 경기 카드는 언더독 프렌과 수비 매치업 위주로 정리해봤습니다. 수비 우위 매치업이 많아 전체적으로 언더 방향이 조금 더 좋아 보이고요. 때문에 프렌과 언더 비중이 큰 날입니다. 커리, 모란트, 시카고의 부상자 복귀 등 라인업 확정에 따라 배당 변동 여지가 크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라인업 체크하시고 안전한 베팅하시길 바랍니다. 엔비에이 워싱턴 대 클리블랜드. 워싱턴은 존스, 챔페그니 윙의 분전이 있지만 주전 이탈 이후 공격 루트가 단순해진 상태입니다. 수비 효율은 리그 최하위권에서 크게 나아지지 못했고 리바운드 열세까지 겹쳐 추격 상황에서 쉽게 붕괴되는 패턴이 반복되는 중입니다. 클블은 갈랜드, 미첼 듀오 컨디션이 올라왔고 모블리 복귀로 골밑 수비와 세컨 찬스까지 안정됐습니다. 원정이지만 전반적인 전력 차이를 고려하면 스코어를 크게 벌릴 수 있는 구도입니다. 한 줄평, 수비, 경험, 마무리 싸움 모두 클블이 압도하고 워싱턴이 따라가기 힘든 체급의 승부. 오늘의 픽, 클블승, 클블 마엔 십사 점 오, 이백사십삼 점 오 점 오버. 엔비에이 디트로이트 대 애틀랜타. 디트는 두렌 커닝햄 조합으로 하프코트에선 안정적으로 득점을 만들어가는 팀입니다. 다만 벤치 득점과 삼 점 생산이 계속 아쉬운 상황이라 리드를 잡아도 유지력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애틀은 존슨, 리샤세까지 윙 자원이 고르게 터지면서 오콩우가 세컨 유닛에서 골밑 에너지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프렌 기준점을 감안하면 공수 밸런스와 선수층 모두 디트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전력입니다. 한 줄평, 홈 연승 중인 디트지만 화력, 선수층은 애틀 쪽이 더 안전한 매치업입니다. 오늘의 픽, 애틀 프렌 칠 점 오, 이백삼십사 점 오 점 오버. 엔비에이 샬럿 대 시카고. 샬럿은 라멜로 등 전문 handler의 이탈로 공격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브리지스, 밀러 개인기에 의존하는 비중이 커지면서 페이스는 빠르지만 턴오버와 삼 점 성공률이 동시에 떨어지는 중입니다. 시카고는 기디 부세비치 축이 살아나며 공격 루트가 다양해진 모습이고 주전들의 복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원정이지만 전체 경기력은 확실히 위에 있는 팀입니다. 한 줄평, 공격 루트가 다채로운 쪽은 시카고이고 샬럿은 여전히 뒷심 부족이 보이는 구도. 오늘의 픽, 시카고 승, 시카고 마엔 이 점 오, 이백삼십오 점 오 점 언더. 엔비에이 필라델피아 대 인디애나. 필라는 맥시, 엠비드가 나와준다는 전제면 하프코트에서 확실한 에이스들을 보유한 팀입니다. 다만 벤치가 짧아 back-to-back 연장 구간에선 체력 저하와 파울 트러블이 자주 보이는 편입니다.
인디는 시아캄 합류 이후 네마트, 마트린까지 살아나며 공격 옵션이 분산된 상황입니다. 페이스와 효율 모두 리그에서 상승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여전히 수비 약점은 있지만 득점 폭발력만큼은 필라에 뒤지지 않습니다. 한 줄평, 폼과 흐름은 인디 쪽이 더 날카롭고 프렌 칠 점 오는 막판 파울게임까지 버틸 수 있는 라인. 오늘의 픽, 인디 프렌 칠 점 오, 이백삼십 점 오 점 오버. 엔비에이 멤피스 대 유타. 멤피스는 모란트 복귀 가능성이 높으며 자렌 잭슨, 랜데일이 수비에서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리면서 홈 기준 실점 관리가 눈에 띄게 좋아진 모습입니다. 벤치에선 스펜스가 득점 옵션을 나눠 가져 한 명 막혀도 공격 루트가 쉽게 끊기지 않습니다. 유타는 키온테 조지 중심 공격은 위협적이지만 원정에서 수비 로테이션이 자주 무너지는 팀입니다. 빅 맨 너키치 주변에서 실점이 많이 나는 편이라 접전에서는 리바운드와 골밑 수비가 약점으로 드러납니다. 한 줄평, 상승세와 홈 이 점 모두 멤피스 쪽이고 유타 원정 수비를 생각하면 마헨까지 노려볼 만한 경기. 오늘의 픽, 멤피스 승, 멤피스 마헨 육 점 오, 이백사십 점 오 점 언더. 엔비에이 댈러스 대 브루클린. 댈러스는 넴바드, 플래그 이가드 체제에서 pick and roll, 이 점 게임 위주로 공격이 안정된 모습이고 갈매기 복귀 후 인사이드 마무리도 좋아지면서 최근에는 턴오버를 줄이고 접전 마무리 능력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습니다. 브룩은 데민, 맨, 마포주가 볼 공유를 해주면서도 윙 수비를 단단하게 가져가는 팀입니다. 클렉스턴의 림보호 덕분에 수비 레이팅도 준수한 수준을 유지 중이고 큰 점수 차로 무너지는 경기가 잘 나오지 않는 편입니다. 한 줄평, 템포 느린 두 팀의 박빙 싸움이라 승패는 애매하지만 네츠 프렌과 언더 그림이 더 자연스러운 경기. 오늘의 픽, 브룩승, 브룩 프렌 칠 점 오, 이백이십삼 점 오 점 언더. 엔비에이 골든스테이트 대 미네소타. 골스는 커리 복귀 예정이라 외곽 화력은 살아나겠지만 드레이먼드, 호포드 공백 탓에 골밑 수비와 리바운드에서 약점이 분명한 상황입니다. 벤치의 쿠밍가, 무디도 기복이 커서 리드를 잡아도 끝까지 지키는 힘은 예전만 못한 모습입니다. 미네는 디빈첸조, 맥다니엘스, 고베어가 point of attack부터 림보호까지 책임지는 팀입니다. 원정에서도 상대 득점을 꾸준히 억제하고 있고 랜들의 인사이드 공격까지 더해지면서 골스 빅 맨진을 상대로 미스매치 우위를 만들 수 있는 구도입니다. 한 줄평, 전력 밸런스와 수비 완성도 모두 미네 우위라 역배지만 내용만 보면 미네가 정배에 가까운 매치업. 오늘의 픽, 미네 역배, 미네 프렌 사 점 오, 이백이십구 점 오 점 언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픽 오후 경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외에도 멤버십 가입하시면 영상 요약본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네이버 카페 가입하시면 카페 내의 자료들은 무료 열람 가능하니 영상 소개된 링크 통해서 네이버 카페도 한 번씩 확인해 보세요.